안녕하세요. SK오션플랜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오늘 우리 SK오션플랜트가 지금 마이너스 구 퍼센트대 급락을 하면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의 SK오션플랜트 차트 시나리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손실 없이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그런 대응 전략 관련해서도 앞으로 우리 주주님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될 만한 그런 내용들로만 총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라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지금 이 급락 왜 나오고 있냐 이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지금 다들 알고 계실 테지만 삼강금속의 송정석 회장, 이분이 단 일주일 사이에 SK오션플랜트 주식 이백칠십오만 주를 장내 매도했죠. 이 영향이 지금 좀 큰 것 같은데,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지금 이 이백칠십오만 주가 얼마나 큰 물량이냐, 쉽게 말해서 시장에 한꺼번에 던져진 폭탄급 물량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백칠십오만 주면 보통 투자자들이 수급을 받쳐주기 어려운 수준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선까지 지지하던 구간이 좀 순식간에 깨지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고, 많은 개인 주주님들이 지금 당황스러워서 같이 좀 던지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다른 시각으로는 세력들이 일부러 물량을 정리하면서 흔든 거 아니냐, 추가 매도가 여기서 더 나오면 어쩌냐라는 우려가 커지게 되고 지금 그 불안 심리가 매도세를 더 키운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기업의 펀더멘탈은 아무것도 바뀐 게 없다라는 거예요. 최근 반기 기준으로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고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꾸준히 좋아지고 있죠. 해상풍력 프로젝트들도 지금 다시 해외에서 살아나고 있고, 특히 대만, 유럽 시장 쪽에서 발주 움직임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급락이 우리가 절대 던져야 될 그런 구간이 아니고 앞으로 나올 상승 구간을 대비해서 우리가 잘 대응을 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차트 한번 보시면 최근에 계속해서 뚫어내지 못했던 이 박스권 상단을 지금 강하게 뚫어냈었고 삼만 원까지 뚫어낸 뒤에 지금 조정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오일선 같은 경우는 어제 이탈을 했고 오늘 또 십일선까지 이탈을 했죠. 그리고 지금 월봉으로 보시게 되시면 사실 이전에 터지지 않았던 거래대금이 지금 유입이 되면서 중요 구간을 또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여기 월봉상 신고가 구간까지의 매물을 소화를 시켰다라는 거는 저는 굉장히 의미가 크다라고 보고, 이 말은 앞으로 단기적인 흔들림은 있더라도 세력들이 바닥을 잡으면서 매물을 받아낸 다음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이제 해상풍력 사업 같은 경우는 글로벌 에너지 전환 압박 때문에 무조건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이 시장 회복에 가장 직접적으로 수혜를 보게 될 회사가 바로 SK오션플랜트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가장 궁금하실 부분, 지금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 부분이실 텐데, 저는 지금 여기서 바닥을 다 잡고 반등을 할 때 거래량이 동반되는 그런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삼만 원 위로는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파동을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단기 목표로 삼만 원 돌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돌파 후에 안착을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실적 개선 같은 부분이 또 지속될 경우에는 두 배에서 세 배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조정에 대해서 흔들리실 필요도 없고 고민하실 필요도 없어요. 사실 우리는 오히려 지금 추가 매수에 대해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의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이런 눌림이 나와줬을 때 좋은 자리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물량을 잘 모아 놓는다라고 하면 앞으로 뭐 조선이나 해상풍력 이 섹터들 관련해서 굵직한 수주 뉴스나 혹은 대형 재료가 나온다면 그때 이제 지금 구간에서 대응을 잘 하신 분들만 정말 활짝 웃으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저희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앞으로의 SK오션플랜트 차트 시나리오 그리고 그에 맞는 구간별 대응 전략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냥 공유해드리고 끝 이게 아니라 제가 장중에 계속해서 SK오션플랜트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이제 수급, 호가 상황 브리핑해드리고, 이제 가장 중요하죠. 타점 관련해서도 지금 우리가 이 구간을 어떻게 이용해서 또 추가적으로 물량을 가장 싸고 안전하게 모을 수 있을지 하는 그런 매수 타점부터, 그리고 우리 매수만큼 중요한 매도 타점까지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해야 되는지 정말 우리 주주님들이 고점까지 끌고 가셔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목표가 설정해서 정확하게 가격적으로 얼마 원 딱 짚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매달 매주 수익 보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에스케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내가 문자 보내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에스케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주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 입장하신다고 당장에 뭐 저 따라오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제가 또 다른 종목들 관련해서 단타 종목, 급등주 등등 많은 부분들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다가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돼요. 특히 내가 지금 SK오션플랜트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정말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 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좌 관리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SK오션플랜트 외에 궁금하셨던 기타 종목들, 테마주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아래에 고민 링크라고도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일 대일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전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에스케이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에서 보신 종목 말고도 내가 평소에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남들은 다 수익을 보는데 왜 나는 수익이 안 나지? 라는 생각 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 등락폭이 큰 시장에서 우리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기, 그리고 요즘 단타하기 정말 좋은 장이죠. 거기서 이제 내가 단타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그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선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장 초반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 주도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바로 그 직전에 그 움직임을 가장 빠르게 잡아내는 주도주 검색기고요. 매일같이 이제 거래대금 사십억 이상 터지는 시장 주도주만 정확하게 포착을 해주는 강력한 검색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더즌이라는 종목도 저희 검색기에서 포착한 종목인데 보시면 이게 거래대금이 사십억 이상 터졌을 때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제 검색기 통해서 여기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한 수익을 보셨었겠죠. 저희 주도주 잡아내는 이 검색기 지금 시중에서 뭐 오백만 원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랑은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전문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연구를 해서 직접 개발을 한 프로그램이고 연평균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주식 초보라고 해도 누구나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주도주 검색기가 떠있죠. 지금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여러 종목들이 포착이 됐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로 보이는 뉴엔에이아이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장 시작하고 조건에 부합이 되면서 우리 검색기에 이렇게 포착이 된 거고, 우리가 이때 그때 검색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들어갔다면 우리는 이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우리가 맨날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기사 하나하나 찾아보고 수급 체크해가면서 직접 분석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검색기는 장 초반뿐만 아니라 장이 마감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내기 때문에 장이 마감이 될 때쯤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들은 굉장히 강한 주도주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그럼 그 종목들은 우리가 또 종가 베팅으로 공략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매를 진행할 때 주도주만 제대로 잡아도 최소 백 퍼센트 이상, 나아가서 삼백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주도주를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우리 검색기 받아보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참여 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참여 접수가 돼요. 물론 이걸 왜 무료로 준다는 거지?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강요나 결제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 아실 테지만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무료로 제가 이걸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이게 선착순이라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딱 이 두 가지 조건이고요. 그럼 이 기회 놓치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빠르게 문자 주셔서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두 번째 선물도 있습니다. 제가 선착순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기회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준비한 두 번째 선물이고요. 두 번째 선물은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딱 백 분에게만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집권 일 년차 때 정책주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정책 수혜주로 준비를 했고요. 또 그 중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의 일 호 공약이었죠. 에이아이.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주고요. 이번 히든 종목 제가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했냐, 정말 꼼꼼하게 분석하고 자료들을 모아가면서 준비를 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기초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실적 관련해서 말 그대로 이 회사가 실제로 돈을 벌고 있고 그리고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인지를 가장 먼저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 주가를 흔들 수 있는 주체가 뭐죠? 세력이죠. 아무리 테마가 좋다고 하더라도 세력들의 돈이 들어와 있어야 실제로 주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큰 손들의 자금 유입, 이 부분도 체크를 해서 선정을 했고요. 저는 이 종목 최소 삼백 퍼센트, 단기적으로는 그 이상도 충분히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런 혜택들 마찬가지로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이 두 번째 기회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SK오션플랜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급락에 우리 주주님들 너무 겁먹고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오히려 지금 이 급락을 우리가 기회로 잘 이용한다면 정말 추후에 큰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구간부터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모두 다 정말 대응 잘 하셔서 정말 SK오션플랜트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뵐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